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지상주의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저스트가 제가 말한 지지선을 뚫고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서 한 번 더 목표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저희 코인지상주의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 중입니다. 모든 리딩과 타점, 급등 코인 나오는 게 전부 다 무료니까 입장하셔서 많은 분들과 소통하시면서 수익 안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말씀드린 41원대 저항 부분을 충분히 뚫어줬고요. 지금 두 번 이상 안착을 했기 때문에 지금 매수에 들어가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매수세가 몰리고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한번 다시 크게 상승할 그림 나왔고요. 1차 목표가 55원 잡아드렸습니다. 1차 목표가 55원 유효하면서 2차 타점은 단체방 입장하시면 세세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장 상황과 변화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로 설명드리면서 타점 잡아드리는 한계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전에 저점 지지해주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시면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는 걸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조금씩 위에 저점을 갱신해주고 있죠. 자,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거는 거래량과 저점 갱신 그리고 횡보 구간만 잘 파악하셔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걸 판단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스트 같은 경우에는 트론 기반 관련주입니다. 여러분 정보만 들어가셔도 이게 어떤 관련주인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종목을 매수하시긴 전에는 정보 들어가셔서 이게 재료가 괜찮은지 웹사이트는 어떤지 한번 파악하시면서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스트 지금 매수하시면 55원대까지 무방하게 올라갈 수 있을 걸로 판단됩니다. 매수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저스트에 대해 말씀드렸고 저스트 1차 목표가 55원대까지는 무방하게 상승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저스트 같은 경우에는 4일 전 이 부분에서 저희 단체방에 추천이 나왔었고요. 무료 단체방이니까 입장하시고 수익만 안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코인지상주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